불면증으로 힘들어하는 그녀에게 가장 필요한 정보는 우리가 국내 최초로 신경정신과 진료를 시작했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고혈압 합병증을 앓고 있는 그가 첫째로 떠올리는 것은 우리가 응급진료센터 내 심혈관 치료실을 운영하고 있는지가 아닙니다. 장기간의 골절 치료로 고생하는 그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국내 정형외과학을 선도해 왔는지가 아닙니다. 세브란스도 그렇습니다. 세브란스가 첨단 장비를 도입하며 끊임없이 연구하는 이유는, 밤낮으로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이유는, 고객 만족 실현을 통해 사랑을 실천하는 이유는 우리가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 그리고 세브란스.